안 뜨고 있습니다. 밑에가 지금 소금이 지금 덜 녹은 것도 있고 좀 딱딱한 그 소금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소금이 음, 좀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. 옆으로 음, 거의 아, 새끼뼘으로 하나 큰 통인데요. 이게 지금 삼분의 이를 넣었거든요. 많이 넣었어요. 그런데도 안 뜨네. 근데 안 녹아서 내가 그 볼로 그 용액을 막 깼거든요. 근데 또 지금 안, 안 뜨는 공들은 나하고 안 칠해서 안 뜨고 있는지 쓸데기 없이 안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유성 매직, 일명 태국말로는 빠카, 일본말로 쓰네요. 빠카를 어, 소금물에 공을 띄워서 어, 중심 잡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봤는데 되나 안 되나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요. 하고 나서 저 가운데 점을 갤러웨이 가운데 점을 하나 찍고, 오이야, 찍어졌나? 어, 모르겠네. 이거 찍는 것도 문제가 있는데요. 음, 오케이. 이것도 어이 뭐야, 점 찍을 때마다 틀려 이거. 근데 두 개. 타이틀리스트 살짝 점. 오케이, 타이틀리스트. 음. 어야, 갤러웨이는 또 이 갤러웨이는 그 측정할 때마다 틀려요. 위치가 또 틀리네. 그러면은 이거는 전체적으로 모양이 비슷하다, 무게가 그렇게 봐야 되겠죠. 이거 찍자. 으이.
음, 오케이. 이거 하나. 이거 어렵네. 자, 이거를 손으로 잡고 딱 해야 되겠네. 찍는 게. 이렇게 소금물에 띄운 거를 음, 이렇게 라인을 그려 봤고요. 이렇게 가운데 음, 뜬데 가운데 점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걸로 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갤러웨이 세볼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